자, 20번 문제는 크기가 다른 3개의 삽자루 3가지와 그 다음에 호미 4개, 그 다음에 키자루 모양이 있다. 이렇게 총 얘들을 일렬로 배열하는 게 목표예요. 일렬로 배열할 건데 가조건은 뭐냐면 삽자루, 호미자루, 키자루는 모두 크기가 큰 것부터 왼쪽에 배열한다. 이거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해주면 돼요. 큰 것부터 왼쪽에 배열한다. 그럼 똑같은 것들이라고 그냥 만약에 A, A, A를 배치한다 생각하고 배치해주고 A, A, A가 들어간 자리에 제일 앞에 있는 A에다가 제일 큰 거, 그 다음 두 번째, 그 다음 제일 작은 걸 넣으면 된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이 문제를 보고 아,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구나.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사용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나조건은 삽자루 중에서 두 번째로 큰 삽자루는 바로 얘죠. 두 번째로 큰 삽자루는 호미자루 중에서 세 번째로 큰 호미자루보다 왼쪽에 배열한다. 이것만 있다면 얘들 둘이를 A라고 두고 둘을 배치하면 돼요. A라고 두고 얘들 둘이만. 근데 이것도 그렇게 해야 되고 이것도 그러면 둘을 동시에 그런 문자로 두고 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하나는 직접적으로 나눠줘야 됩니다. 그거 중에서 얘들 둘이를 나눠주는 게 편하겠죠. 그 다음에 키자루는 서로 이웃하지 않는다. 그럼 얘는 가장 마지막에 세워주면 되는 거예요. 얘들을 다 배치한 다음 키자루를 배치시켜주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일단 얘를 만약에 얘하고 얘를 갖다가 이제 배치를 시킬 건데 조건을 얘가 뒤쪽에 나온다 그랬잖아요. 그죠? 호미자루가 뒤쪽에 나온다 그랬으니까 그 호미자루 앞에는 당연히 얘도 있어야 되고 얘도 있어야 되는 거고, 하나 두 개는 무조건 나오고 그 다음에 얘가 나올 거니까 그 다음에 얘가 나오기 위해서는 하나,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둘 셋 넷, 총 4개는 나와줘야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이 세 번째 호미자루를 선생님이 이 세 번째 호미자루를 만약에 어떤 식으로 표현할까요? 뭐 large A라고 할까요? 이 large A 앞에 4개는 4개가 있을 경우, large A 앞에 4가지가 있을 경우, 자, 그 다음 large A 앞에 이것까지 다 있을 수도 있겠죠. 그래서 5개, 총 하나, 둘, 셋, 넷, 5개가 있을 때 동그라미 5개 이렇게 있는 경우, 그러면 이쪽 뒤쪽에는 A가 있고 그 다음에 두 가지가 더 나오겠고 그 다음에 여기는 한 가지만 나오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일단 키자루는 나중에 배치를 할 것이고 이 삽자루와 호미자루를 배치를 시켜주는 것들을 일단 나열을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 나열 이렇게 나열을 구분해서 자, 이렇게 된다면 여기 네 가지는 무슨 네 가지냐면 삽 두 가지랑 호미 두 가지죠. 그죠? 삽 두 개, 호미 두 개가 앞에서 배치가 될 거예요. 그러면 얘를 배치하는 방법은 4 factorial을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니까 2팩, 2팩으로 나누면 돼요. 그리고 세 번째 호미 A를 배치시킨 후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를 배치시키는데 얘는 삽 하나랑 삽 제일 작은 거 하나랑 호미 제일 작은 거 하나예요. 그래서 삽 제일 작은 거 하나, 호미 자루는 아무거나 순서가 상관없어요. 그래서 얘는 그냥 2 factorial이에요. 이렇게. 그 다음 얘는 앞에 다섯 개가 배치가 되는데 삽이 3개, 그 다음에 호미가 2개죠. 여기는 삽이 3개, 호미가 2개가 됩니다. 그래서 5 factorial을 3팩, 2팩으로 나누는 거예요. 그런 다음 여기 하나는 호미가 될 텐데 이 호미 다음에 이 호미, 이 제일 작은 호미가 될 텐데 얘들은 뭐 줄을 세울 필요가 없고 그냥 한 가지죠. 자, 이렇게 해서 뭐를 했냐? 얘들 두 삽이랑 호미를 줄을 세운 경우의 수가 얘들 둘이 합친 거예요. 자, 얘들 둘이 합한 게 호미와 삽을 다 줄을 세운 거예요. 그러면 총 3가지, 4가지니까 총 7개가 줄을 서 있겠죠. 자, 7개가 줄을 서 있겠죠. 일렬로 나열했으니까. 그러면 이제 우리는 키자루만 줄을 세우면 되는데 키자루는 크기가 지금 다르잖아요. 그래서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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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왜? 우리는 이웃하지 않는다. 이웃하지 않는다 그랬기 때문에 이웃하지 않으려면 이거 조금 안 보이려나? 자, 이웃하지 않으려 그러면 이웃하지 않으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중에서 이제 그 사이사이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자리. 그 여덟 자리 중에서 두 자리를 선택만 하면 돼요. 왜냐하면 내가 이 자리하고 이 자리 선택할래요. 그러면 큰 놈이 앞에, 작은 놈이 뒤쪽에 들어가야 돼요. 오케이? 그래서 8C2만 곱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얘에다가 얘를 더한 다음에 8C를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4 factorial 2팩 2팩 곱하기 2팩을 더하기 가로를 저기 치면 안 되는데 3팩 2팩 에다가 여기에다가 전체로 이제 키자루 8 combination이 이렇게 해주면 돼요. 그래서 정답은 얘가 616 되겠습니다. 616.